노루명당. 글, 그림 강효빈.
어느 날 거지 나무꾼이 길을 가고 있었다. 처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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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벅.
허, 핏자국이?
뚝 뚝 뚝.
노루가 있잖아.
살려주세요, 나무꾼님.
우리 집으로 가자. 상처를 낫게 도와줄게.
처벅 처벅 처벅. 허.
됐다.
고맙습니다. 이 은혜는 꼭 갚겠습니다.
며칠 후.
나무꾼님, 문 좀 열어보세요. 제가 좋은 명당을 알아두었는데 따라오세요.
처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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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벅.
여기에 터를 접고 사시면 부자가 될 수 있어요.
정말로 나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거야?
네, 여기에 터를 접고 사시면 부자가 될 수 있어요.
정말 고마워.
노루명당에 집을 지은 나무꾼은 잘 먹고 잘 살았답니다.
노루야, 고마워.
노루야, 고마워.
그것이 노루명당에 내려오는 전설이랍니다. 타이틀 그림 강효빈, 웹툰 그린 사람 강효빈, 도와준 사람 없음.